럭셔리 라비 각입니다. 미쳤다. 럭셔리 라비는 능력이 뭘까? 오, 12월 3일. 럭셔리 라비는 줄여서 여러분들 럭라 아닙니다. 럭비입니다. 럭비. <laughs> 럭비 맞죠? 럭셔리, 이게 뭐냐면은 럭셔리 캐릭터가 왜 나오냐면 캐릭터에 대한 뭔가 차별성을 계속 두려고 하는 것 같은데, 라비 별로 안 좋은데. 라비 효과가 뭐냐면요, 이동속도 증가랑요, 버블에서 탈출 시 체력 회복이에요. Medipack 효과야. Medipack 효과. 나머지는 아까 내가 공지 띄워준 건데 이건 유튜브에 또 있고요. 근데 라비는 갑자기 이게 또 추가된 거라 제가 또 새로 찍습니다. 럭비, 얘는 럭비라고 불러주세요 여러분들. 캐릭터 다 빼고 그냥 지금 한번 생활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쁜 의상 뭐 있냐? 이쁜 의상 그냥 다 빨리 보자. <coughs> 과연 어떤 캐릭터로 나올까요? 그게 제일 궁금하네. 19금이라고. 아니 근데 뭔가 능력이 난 뭘 나올지 예측이 안 되네 진짜. 여러분들은 어떤 능력이 나올 것 같습니다? 럭비가 어떤 능력이 나올 것 같습니까? 우리 시청자분들, 아프리카TV 시청자분들 한번 말씀 한번 들어보죠. 폭방어는 마리데이 고유 능력이고, 명중, 얘는 이동속도, 얘는 이동속도에 특화되어 있는, 여러분 얘가 벌이잖아, 여왕벌이잖아, 여왕벌 아닌가요? 라비가 애초에 벌 아닌가요? 벌? 벌 맞죠? 여왕벌 컨셉으로 이속이 엄청 빠른 거야. 이속, 그냥 기본 이동속도, 달릴 때랑 그냥 기본 이동속도가 엄청 빠른 거예요. 뭐 점프력도 증가될 수도 있고. 아무튼 좀 기대가 되네요. 자, 이건 12월 3일날에 다시 한번 보면 되겠죠. 아, 럭셔리 라비 기대됩니다. 럭비 많은 기대되고요. 자, 다른 패치 내용은 또 유튜브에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녹화를 종료합니다.